바보낚시. 저번주 이월 십사, 십오, 십육이 완전 대박이 터졌었죠, 제주도에. 그래서 엉덩이 들썩거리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. 자, 예약 다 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계속 출항 불가입니다. 워낙 제주도 날씨가 변화무쌍하니까 혹시나 날씨가 좋아질까 싶어서 비행기표 취소 안 하고 넘어와 계신 분들이 많죠. 이 정도 바람에 출항이 된다 해도 보시다시피 이런 수준입니다. 보통 겨울철 주의보가 떨어질 때의 기상사진인데요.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이시죠? 네, 가비 포인트인 고산 쪽은 바람이 이십일이죠. 서귀포는 이입니다.
근데 갑오징어는 다 서쪽에 있지 않아요?
그렇죠. 서쪽에서 시작해서 점점 남하하면서 마지막 시즌은 서귀포에서 끝이 나죠. 현재 서귀포 날씨입니다. 이월달 말일까지 못 나가는 날이 없을 정도로 날씨가 다 좋게 잡혀 있어요. 그리고 보통 서귀포 시즌은 사월달 전후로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조금 일찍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배에서 장어이 한 스무 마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항구에 나와봤습니다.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몇몇 선사가 있더라고요. 아, 대단합니다. 한림이랑 서귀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출항을 하고 계세요. 예, 강제 제주 관광 중인 분들은 서귀포 쪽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록적인 초과가 쏟아졌던 신창 비양권은 날씨가 좋아지는 이십사일부터 도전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생 마리수 도전해보세요. 아, 소름입니다. 저번 터질 때도 앞에 주의보가 며칠 떨어졌었어요. 가자.